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은 생명과 화해의 역사를 이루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창조주 되셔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생명들을 아끼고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우리를 깨어있게 하셔서 신음하는 피조물들의 소리를 듣고 응답하게 하시는 성령의 놀라우신 역사가 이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깨닫고 그 사명을 따라 생명을 살리는 삶을 살겠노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돌아가는 주의 사랑하는 종들의 심령 위에와 그들의 삶 속에 그리고 주께서 세우신 이 땅의 모든 교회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